오늘 먹을 후식입니다. 음흠. 이거는 한라봉, 우성영농이라고 써져 있는 한라봉이고, 사과, 이거는 레드자몽, 이렇게 세 가지예요. 어, 여러분 이런 후식 좋아하죠? 아닌가요? 좋아하시지요? 좋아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다들 모여보세요. 함께 먹어봐요. 오우, 오우는 뭐야? 찍찍님 좋아하시는 건가 보다, 그지? 어호이, 오호이, 오호이. 오호이, 오호이. 제일 쓴 애부터 먹어봐야겠지? 예. 어. 이, 이 뭐 자몽이 가장 쓰니까 자몽부터. 이렇게 다 썰지 말고 위에 부분만 이렇게 하고 밑에도 이렇게 동그랗게 해갖고 살짝 칼집을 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살짝 칼집을 내줘야 이따 벗기기가 편해요. 보면은 뭐 이렇게 썰어, 아예 썰어서 어, 수박처럼 먹어도 되는데 저는 그냥 까먹는 걸 좋아해서 이렇게 먹을게요. 이렇게, 음, 이렇게 위쪽에 이렇게 이렇게 하고 밑에 쪽도 이렇게, 그리고 이게 사이사이 이렇게 이렇게 가로로 칼집 넣어주고, 이렇게 해서 뚜껑을 이렇게 따주고, 다음에 이쪽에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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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금방 따지죠? 어우, 상큼해. 로미도 자몽 안 좋아하지 않아요? 로미님? 어, 후식 깔끔하지? 오늘의 후식 깔끔하게. 자몽 괜찮아? 음. 이건 루비 자몽, 빨간 거, 빨간 자몽이에요. 어, 아주 좋아. 더운데 잘 됐어. 아까 여기 안, 앞에 인덕션이 있어갖고 전기, 전기 렌지 있어가지고 좀 더웠거든요. 그래서 얼굴이 빨개진 거예요. 뜨겁고 매운 걸 먹어서가 아니라 더워서.
자몽이 여자한테 좋다더군요. 어, 맞아요. 자몽이 여자한테 좋아요. 여자 채소, 아, 여자 과일. 그 석류랑, 석류랑 자몽이 여성이랑 궁합이 잘 맞는 채소. 그래서 저는 자몽향 바디미스트나 향수도 많이 있어요. 자몽향을 진짜 좋아해. 지방분해 해준다고? 그래? 우와. 과즙이 장난 아니야. 우와. 여기 먼저 보여주고 어제처럼 보여줄게. 네, 여러분들한테 웬만하면 잘 이거 안 보여주려고 하는데 잠깐 홈쇼핑 버전으로. 짜라짜라짜 짜라짜라짜라. 과즙 풍부, 풍부한 과즙. 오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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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예. 먹어봅니다. 자몽 자몽 이렇게 보여줄까? 자몽 이렇게. 음. 맛있겠다. 음, 이 자몽은 그게 있어. 이게 쓰기도 쓴데 셔요. 시큼해요. 그래갖고 좋아요. 어. 쓴맛. 음. 쌉싸름 쓴맛. 음, 진짜 맛있다. 아, 그래서 음료수도 안 질린다고요? 어, 나는 자몽 에이드도 좋아하고 그냥 자몽 주스도 좋아하고 자몽맛 그냥 드래곤 후르츠? 드래곤 후르츠 맞나요? 이 냄새나 향이나 그냥 다 좋아요. 그리고 자몽 청 담가갖고 먹어도 좋고 그냥, 그냥 다 좋은 것 같아요. 그냥 마냥 마냥 행복함. 이렇게. 어허허허. 과즙이 풍부하다.
벌써 다 먹었어. 벌써 하나 다 먹었어. 어, 밥 비벼왔어요. 무생채. 음. 그러니까 빨리 먹지. 내가 얘기했잖아요. 어차피 먹을 거라고. 음, 빨리 먹었어야죠. 음. 지금 먹으면 또, 어? 좀 약간 죄책감이 들잖아. 음, 그지? 음. 오늘은 사과 껍질 까서 먹을게요. 음. 여러분들은 사과 딱 처음부터 잡고 돌려서 깎나요? 저는 이렇게 깎는 게 습관이어서 항상 네 등분을 하고 깎아 먹습니다. 껍질에 비타민씨가 많다던데, 아우, 근데 오늘은 알맹이만 먹고 싶어. 그럴 때 있잖아. 껍질째 먹고 싶은 날 있고 알맹이만 먹고 싶은 날 있고. 오늘은 알맹이야. 음, 사과, 사과, 사과. 로미님 잘 가요. 여러분 출근 내일 잘하세요. 아셨죠?
다들 사과, 사과 소리 듣고 계시나 봐요. <laughs> 사과 소리 듣고 있기. 약간 에이에스엠알 마냥. 근데 제 방송은 진짜 채팅 별로 없죠. <laughs> 근데 나 얼굴 왜 오늘 뭐 한 거 같이 빨갛지? 나 열나나? <laughs> 피곤해서? 음, 빨가면 사과. 사과는 맛있어. 피곤해서 그럴 수도 있구나. <laughs> 설거지 내일? 응, 네. 어차피 내일 해도 내가 해야 돼. 그럴 바면 빨리 해야 돼. 응.
아, 얼었다 녹았을까? 아, 그랬을 수도 있겠다. 근데 소화도 시킬 겸 좀 밖에서 좀 많이 걸었어요. 엄청나게. 거의 순천 한 바퀴 다 걸어서 돌아다닌 것 같아. 음, 집에 보일러가 돌더라고요. 어디는 막 동파됐다는 얘기도 있고. 아, 과일 너무 좋다. 이 시간에 배고프면 진짜 답 없다. 음. 만약에 좀 늦게 주무실 거면 간단히 뭐라도 드세요. 왜냐면 좀 지나면 또 이제 잠자리라 더 불편하단 말이지. 음. 먹으려면 지금 드셔야 돼요. 지금. 지금이 여러분 인생의 가장 빠르고 젊은 날이야. 꿀맛이에요? 무생채? 무생채 맛있지. 음. 무 맛있을 때잖아요. 근데 조금 이제 바람 들랑말랑 들랑말랑 하는데 잘 고르면 지금 무가 맛있어. 음. 서리 맞고 그래갖고 기온차가 크면은 무가 더 달단 말이잖아. 음. 귤까지 드셨어? 청국장까지? 끝났네. 끝났어. 짝짝님 그거예요? 그 뭐야? 다이어트? 엄청 식단 관리 철저하셔.
연예인들 보면은 한 번도 야식 안 먹어본 사람도 있잖아. 그제? 달걀 후라이는 안 했어요? 달걀 후라이 아니면 그 달걀찜이 있어야 되는데. 하긴 김 싸 먹었으면 끝났지. <coughs> 달걀 <coughs> 굽기. <coughs> 아침에 방송하고 청소, 아니 설거지 다 하고 말레하고 청소하고 그러고 한 두 시간 잤나? 응. 두 시간 정도 자고 일어나서 나갔죠. 그리고 바로 누우니까 너무 속이 더부룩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 싶어서 바로 눕는 거는 좀 포기했지. 응. 조금 거, 어, 집에서도 좀 걷고 그랬죠. 집 안에서 좀 걷고 자전거 좀 타고. 그래서 너무 속이 부대껴서 만약에 내가 이제 그게 적응이 되면은 또 괜찮을지 몰라. 저거에. <coughs> 저거 아침 먹는 거에 있어서. 음, 근데 아직 제가 그 아침 먹는 게 익숙하지가 않잖아요. 그래갖고. 그리고 오늘은 아침 방송의 첫 방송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거하게 차렸지, 어, 다른 날은 제가 거하게 못 차려요. 알죠? 여러분. 잔칫날은 하루면 좋게. 음. 알맹이만 지금 딸라고 노력 중. 알맹이만 꺼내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어. 기어 나와라. 음. 이렇게 <laughs> 알맹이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아니, 그거 내가 그냥, 아니, 그냥, 어, 다람쥐님 부담 갖지 마요. 그냥 내가 하는 얘기야. 하는 얘기야. 어. 부담 갖지 마. 부담 가지라고 하는 얘기 아니에요. 다, 그 내가 방송에서 막 웃자고 얘기하는 거예요. 음. 에이, 막 그랬어. 마음 쓰였어? 그러려고 얘기한 거 아니야. 그리고 방송을 하고 뭐 힘들고 이런 거는 내가 한 거기 때문에 책임도 제가 집니다. 그러니까 걱정 마세요. 이렇게 하나를 또 만들어. 이렇게 만들어서 여기다 또 쌓아 놓을 거야. 냄새 나라고. 집에서 음, 한라봉 냄새 나라고 이렇게 만들어서 또 여기, 여기에 쟁여놔. 귀엽게. <laughs> 본드로 붙여놔요? 그건 안 돼. 얘 저번에 해놨던 거 이대로 놔두니까 이렇게 잘 말랐어요. 얘도 똑같이 여기에 말려둘 거예요. 이렇게. 이거라도 먹을래요? <laughs> 귤 껍질 방향제? 그치? 음. 다 좋은데 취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침밥인데 음식 만들다 열두 시, 열한 시에 드심. 어, 저는 쿡방이 의미니까. 어. 쿡방이 의미니까 쿡방 오래 보고 싶다고 하셔갖고 오래 한번 해봤어요. <laughs> 오랫동안. 오랫동안. 천천히 이야기하면서 만드는 거지. 와, 와, 이게 더 진하다. 아, 이게 제일 맛이 진하고 농도도 진하고. 시고. 제가 웬만해선 신 거 잘 먹는데 와, 이거 완전 많이 시네. 응. 이렇게. 많이 셔.
누가 시켜서 한 게 아니라 제가 하고 싶어서 한 거예요. 제 방송의 컨셉은 제가 잡습니다. 제가 한 거고 제가 시작한 거예요. 방, 제 방송입니다. 그러니까 뭐, 뭐 괜찮아. 너무 부담 갖지 마요. 아니 그런 걸로 막 미안해하거나 그러지 말라고. 저기 껍질에다가 향수를 두 방울 뿌리라고요? 오, 그래? 한번 해보자. 오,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머리맡에다 둬야겠다. 해갖고 좀 비효율적인 것 같아요. 내 방송은 원래 비효율적이었어. <laughs> 안 터지잖아. <laughs> 제 방송은 지금 이 년째 비효율적입니다. 와, 티비에 그런 얘기도 나오는구나. 아주 좋아. 아, 근데 맛있다. 와우. 오늘 먹었던 것 중에 제일 새콤하고 농도 진한 요 한라봉이 전 제일 좋네요. 음. 아, 시청자가 많이 모여야 된다고? 안 터지더라도? 근데 오늘 아침에 사람 많이 있었어요. 어. 생각보다. 음. 아침에 저는 사람 진짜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던데요? 어.
아니, 난 그 시간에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이 더 신기했어. 어, 와, 이 시간에 어, 일어나셔가지고 방송 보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다니. <laughs> 그런 생각이었지. 우와. 이렇게. 진짜, 진짜 과육 좋다. 약간. 이거 델몬트 느낌이야. 델몬트. <laughs> 음, 오예, 오예. 우와, 우와. 화려하다, 화려해. 우와. 복근? 음. 식스팩. 와, 식스팩. 여러분 매일 식스팩 있나요? <laughs> 아우, 시원하니 좋다. 생각 좀 해볼게요. <laughs> 저도 일이 없어야 가능한 일이니까. 제가 일이 있으니까 그 몸이 한두 개가 아니겠죠? <laughs> 그래서 생각 좀 제대로 좀 해보고, 음. 스케줄 조정을 해야 되겠으니까. 음. 아우, 잘 먹었다. 아우, 과일 너무 잘 먹었어요. 아, 저는 그 중에서 한라봉이 제일 맛있네요. <laughs>